오늘은 다음 세대 주일입니다. 가정의 달 첫 번째 주일로 저희가 다음 세대 주일로 지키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특별히 우리의 자녀와 다음 세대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은 자녀나 아니면 손주나 다음 세대에게 명절이 되었을 때나 아니면 오래간만에 만났을 때 어떤 덕담을 나누십니까? 너의 삶 가운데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어떤 덕담을 나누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는 사람이 어떤 요소가 준비되었을 때 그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그 인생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이루시는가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다음 세대에게, 자녀들에게 무엇을 좀 더 강조해야 되는가가 본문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고, 특별히 한 민족의 지도자인 모세에 관한 말씀이다 보니까 이 시국에 정말 이 땅 가운데 지도자는 이런 모습이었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으로도 오늘 말씀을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바로 모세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모세는 히브리인으로 태어나서 나일강에서 건짐을 받아 바로의 딸의 아들로서 궁정에서 사십 년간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다가 동족을 돕고자 애를 쓰다가 결국 애굽 사람을 살해하게 되고 그 일로 도망하여 미디안 광야에서 사십 년을 지내면서 본문 말씀 첫 절에 있는 것처럼 장인 이드로의 양을 돌보는 일을 하면서 처가에서 사십 년을 보내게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를 찾아오셨습니다. 일 절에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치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그래서 호렙산에서 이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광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데 이 절에 여호와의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지라. 저희에게는 익숙하지 않은 환경입니다. 하지만 광야에서 이처럼 나무가 자연 발화하는 일은 흔히 볼 수 있는 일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워낙 덥고 그리고 습도가 없는 건조한 날씨다 보니까 가끔 더운 날에 이처럼 나무에 불이 붙는 일이 있다고 합니다.
아마 모세도 이전에 그런 광경을 봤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 사건은 모세가 보기에 참 기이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무에 분명 불은 붙었는데 나무가 타지를 않는 것입니다. 멀리서 봐도 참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좀 더 가까이 가서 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삼 절에 내가 돌이켜 가서 이 큰 광경을 보리라. 떨기나무가 어찌하여 타지 아니하는고. 그래서 모세가 호기심을 가지고 이 불이 붙어있는 떨기나무를 보려고 가까이 다가서게 됩니다. 분명 이 사건은 겉으로 보기에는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사건이지만 그 이면에는 하나님의 임재의 결과로 모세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눈으로 보이는 현상 속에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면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잘 모를 때가 많다는 겁니다. 분명 하나님의 강력한 임재로 이처럼 떨기나무에 불 붙는 것 같은 광경을 보게 되었는데 모세는 그것을 나무에 불이 붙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마치 오순절날 성령 세례를 받은 제자들의 모습을 누군가 봤다면 사람이 불이 붙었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사람에게 불이 붙은 것이 아니라 성령의 불같은 역사가 제자들에게 임하는 놀라운 축복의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원하는 것은 저와 여러분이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사건 이면에 있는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역사를 깊이 볼 수 있는 눈이 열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호기심을 가지고 모세가 가까이 오자 그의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여호와께서 그가 보려고 돌이켜 오는 것을 보신지라 하나님이 떨기나무 가운데서 그를 불러 이르시되 모세야, 모세야, 이렇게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근데 그 모세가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부를 때 어떻게 반응하냐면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반응합니다. 그냥 읽고 지나갈 수 있는데 생각을 해보면 좀 이상해요. 자, 여러분 어딘가 길을 가는데 어디선가 여러분의 이름을 누가 불러요. 요한아, 요한아 불러요. 그러면 딱 돌아보면서 누가 나를 부를까? 그리고 어떻게 저 사람이 나를 알까? 내 이름을 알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인적이 없는 곳이에요. 양떼를 끌고 왔습니다. 불타는 떨기나무를 바라보고 있는데 거기서 모세야, 모세야 갑자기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누군가를 대면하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그 순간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도리어 내가 여기 있나이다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은 예, 제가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모세가 지난 사십 년, 아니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성경에는 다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가 하나님의 임재와 동행하심과 그것을 경험하며 어떤 방식으로든지 살아왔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습니다. 만일 모세가 이 순간 자신을 부르는 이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잘 몰랐다면 그는 누구세요? 라고 질문을 도리어 던졌을 것입니다. 하지만 자기를 부르는 이가 그동안 믿고 따랐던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지했기 때문에 모세는 이 순간 예, 제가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모세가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 앞에서 듣겠습니다 말하는 모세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크게 세 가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누구인지를 모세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계시의 사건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사람이 탐구해서 노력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없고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때에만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 있기에 이것을 계시, 즉 보이지 않은 것을 알 수 없었던 것을 하나님이 보여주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모세에게 알려주시는데 먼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거룩함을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말씀하셨어요. 너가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이 세상에 거룩한 곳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거룩을 생산할 수 없고 거룩을 유지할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거룩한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 그와 관계할 때만 거룩을 힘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결국 무슨 뜻이냐면 그 땅이 특별한 땅이다 이런 말씀 아니에요. 내가 임해서 이곳이 거룩하게 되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모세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신을 벗어라, 즉 너가 거룩한 하나님을 인식하고 그에 합당한 태도를 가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다 생각해보니 저희 어렸을 때 교회는 주로 신을 벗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을 신고 예배당에 들어온 것은 실제로 얼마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예배당에 들어갈 때는 신을 벗고 들어갔어요. 근데 이것은 아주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고 우리 기독교뿐만 아니라 다른 여타의 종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선교지에 나가서 다른 어떤 종교 사원을 가보면 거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신을 벗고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엉뚱하게 예배당에 들어올 때 전부 신을 벗고 들어오시라고 할까? 그러면 상당히 혼잡스러울 것 같아요. 신발장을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신발 주머니를 준비하는 것도 그렇고 맨발로 본당에 들어오는 것도 아마 많이 어색하실 겁니다. 그런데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거룩함에 합당한 태도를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에 대한 합당한 태도를 가져라. 그리고 너가 하나님의 거룩한 앞에 함부로 나아갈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식하고 인정하고 그에 합당한 어떤 태도를 가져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즉 인간이 호기심으로 하나님 앞에 함부로 나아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냥 한번 가볼까? 그냥 한번 만나볼까? 하나님은 그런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 절에 또 이르시되 나는 네 조상의 하나님이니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내가 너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말한 것, 그리고 야곱에게 말한 것, 이삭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고 그 언약의 말씀을 따라 신실하게 이행하고 성취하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언약이라는 단어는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나는 당신에게 이런 존재요, 당신은 내게 이런 존재입니다라는 관계에 대한 깊은 이해, 그것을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 그 한 사람 한 사람과 언약을 세우고 나는 너에게 이런 존재야, 너는 내게 이런 존재야, 나는 그 관계의 근거에서 앞으로도 성실할 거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인간은 그 관계를 깨뜨리기도 하고 그 관계에 반한 행동과 마음을 갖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코 그 마음과 이 변치 않으시고 관계에 신실하시다는 것을 모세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나는 신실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하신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칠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고 있다, 듣고 있다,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보는 하나님이다. 아는 하나님이다. 내가 모든 것을 보고 듣고 알고 있다. 그래서 종종 말씀드리는 것처럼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은 하나님의 귓가에 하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듣지 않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듣고 계세요. 들으실 수밖에 없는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입으로 하는 말뿐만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묵상, 우리의 감정의 소리까지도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고, 어찌 보면 내가 듣지 못하는 나의 깊은 곳에서의 소리도 하나님께서는 듣고 있고 보고 있고 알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성령님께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데, 우리는 때때로 내가 어, 이 정도면 괜찮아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도 내 깊숙한 곳에서는 아파하고 있고 슬퍼하고 있고 힘들어하고 있는 나의 깊은 곳을 성령께서는 아시기에 늘 언제나 우리의 연약함을 품고 기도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그것을 강조하시면서 나는 다 알고 있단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모세에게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를 설명해 주셨습니다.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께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팔 절에 말씀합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겠다, 데려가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 가운데 강조한 내용은 뭐냐면 내가예요. 내가. 내가 할 것이다. 내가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지를 모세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십니다. 내가 이런 계획을 가지고 있다. 내가 지금까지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였고 오늘도 내일도 이렇게 역사할 것이다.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알려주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모세에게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모세의 역할, 모세를 향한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를 선명하게 일러주십니다.
이제 가라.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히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의 역할, 모세의 부르심을 말씀합니다. 언젠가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 인생보다 길어요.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의 인생보다 훨씬 깁니다. 우리는 때때로 비전이라는 것을 내 인생의 시간 안에 제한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비전은 우리의 인생보다 훨씬 큽니다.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가운데 갖고 있는 놀라운 비전 가운데 모세를 향한 부르심이 이거다라고 하나님께서 일러주시는 장면이 바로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가 지난 사십 년 동안 장인 이드로의 양을 쳤지 않냐, 돌봤지 않냐, 이제는 내 백성 이스라엘 양무리를 너가 돌봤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마치 베드로가 정말로 실패와 좌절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 나 여전히 사랑하냐? 라고 질문하신 다음에 내 양무리를 먹여라, 쳐라 말씀하신 것처럼, 또 제자를 처음에 부르실 때 너희가 지금까지 물고기를 낚는 어부였지만 이제부터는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거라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늘 모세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 지난 사십 년 동안 처가생활 쉽지 않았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아무도 모르는데 애쓰고 수고하고 성실로 양을 돌본 것처럼 이제 내 백성, 그 많은 백성, 이 광야 생활을 너가 잘 이끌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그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가라 말씀하셨어요. 이제 가라. 때가 되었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질문하지 않습니다. 너 준비되었냐? 너 괜찮아? 라고 질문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모든 것을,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것을, 세상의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준비가 되었고 때가 되었음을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모세를 이끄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가 되어져 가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과의 만남 가운데 모세가 두 가지로 반응을 합니다. 육 절 하반에 모세가 하나님 뵈옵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렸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뵙기를 두려워하여 얼굴을 가렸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한편으로는 보통 유대인들이 가진 것처럼 연약한 인간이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라는 두려움이 유대인들에게는 있었습니다. 그런 두려움에 근거한 행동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 보면 모세가 하나님의 거룩함을 알고 자신이 함부로 하나님을 대면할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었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행동에서 모세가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있는 자신을 어떻게 이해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행동을 다르게 표현하면 겸손이다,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어요. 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모세가 대답합니다. 십일 절에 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누구이기에 바로에게 가겠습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이것은 질문과 같습니다. 하나님, 제가 누구입니까? 이런 질문이에요. 그런데 이건 몰라서 하는 질문이 아니에요. 하나님, 저는요, 그런 하나님의 계획에 참여할 만한 인물이 못 됩니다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저는 자격이 없어요. 한마디로 모세가 자신의 깊은 곳을 들여다보는 눈이 열렸다는 거죠. 베드로도 실패하고 주님 만났을 때 그가 느끼는 것은 그거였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주님 앞에 섰을 때의 느낌은 그거였어요. 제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그 계획에 참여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 안에는 선한 것이 없습니다. 제 안에는 그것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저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라고 반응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겸손이에요. 하나님을 알고 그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내 자신의 모습을 깊이 들여다볼 수 있는 눈이 열린 사람, 그 사람을 겸손한 사람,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한 모세는 민수기 십이 장에 보니 온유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에도 예수님께서 온유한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하셨는데, 언젠가 어떤 목사님이 이 말씀을 강의하는데 그렇게 표현했어요. 하나님께서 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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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면 그 결과가 온유래요. 하나님께서 만지고 만지고 만지고, 지난 사십 년 광야 가운데 하나님이 계속 모세를 만졌어요. 아니, 팔십 년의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계속 만져주셨어요. 그러니 모세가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 되어 하나님 쓰시기에 이제 적합한 그릇이 예비되었다. 이렇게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다음 세대 주일입니다. 또 내일은 어린이날이고요. 어제 우리가 어린이들을 위한 귀한 행사도 했는데, 여러분, 여러분의 자녀들과 손주들, 우리 다음 세대가 정말 그들의 인생 가운데 먼저 채워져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많은 학식이 채워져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능력이 채워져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세상의 여타의 많은 것들이 채워져서 어떻게 보면 뭔가 스펙으로 쓸만한 많은 내용이 그들의 인생 가운데 준비되면 좋겠다고 여러분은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누구인가를 정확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겸손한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에요. 오랫동안 하나님께서 만지고 만지고 만져서 하나님의 손에 익은 사람, 하나님에 의해 준비된 사람, 하나님과의 만남이 깊어져서 하나님 앞에 저는 부족합니다, 저는 연약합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그 믿음의 자세가 준비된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해요. 모세야, 맞다. 너 안에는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을 행할 만한 능력과 자질과 요건은 되지 않는다. 하지만 지금까지 너가 그러한 것처럼 앞으로도 너가 나와 함께 한다면, 아니 내가 너와 함께 할 터니 걱정하지 말아라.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꽃이 피고 열매가 맺히는 것처럼 너와 내가 연결되어 있기만 한다면 내가 너에게 계획한 놀라운 일들을 분명 이루어질 것이다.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겸손과 온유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요즘 겸손을 말하지 않습니다. 온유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분명 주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말씀을 통해 겸손이 무엇인지, 온유가 무엇인지, 그것이 얼마나 귀한 예비된 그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들, 아니 내 자신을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언제나 주님께 귀하게 붙들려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겸손과 온유가 가득하기를 바라고, 그 모습을 본받아 우리의 다음 세대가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으로 세워져서 하나님의 귀한 비전의 한 부분을 감당해가는 축복의 사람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의 가정과 우리 공동체 가운데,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이러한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 주일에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비한 그릇에 무엇이 담겨 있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때때로 저희는 세상의 기준과 말들을 따라 뭔가 세상의 많은 것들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먼저 채워지기를 바라는 경향이 있는데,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손길에 의해 겸손해진 사람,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해 온유해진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임을 알게 해주셨사오니, 먼저 저희가 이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저희의 자녀와 다음 세대에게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격려하고 귀한 본을 보여주는 믿음의 부모와 어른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언제나 들어쓰시기에 예비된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시고, 그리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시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저희의 자녀와 다음 세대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